안녕하세요, 베이스볼엠입니다. 자, 모리모토 레거시 일자외 외야수, 자주 보던 모델이죠. 네. 아, 이게 마지막입니다. 대구 달성군에서, 역시 대구는 야구의 도시네요. 고등학교? 응? 학생인가요? 네네네. 남영진님께서 주문해 주셨고, 선생님일 수도 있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쉽습니다. 이 가격에 이제 이렇게 나오지가 않거든요. 말씀드렸다시피 엄지 새끼 쪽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손이 작으신 분한테 유리할 거고요. 그렇게 많이 늘려서 작업을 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거 일반 각잡기 신청을 하셨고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이라 좀 아쉽네요. 손이 잘 안 들어가지만 들어는 갑니다. 자, 이렇게 계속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 진짜 마지막이니까 아쉽네요. 판매가 잘 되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고 퀄리티도 좋고 가격은 저렴하고 딱 좋았는데, 그죠? 자, 비교적 외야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작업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아, 물론 지금 스팀을 쏘여서 약간 따뜻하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조금 식으면 이제 조금 딱딱해지는, 그래서 요거를 계속 마사지를 할 거고요. 외야 볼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야는 제가 여기서 요만큼 공간이 이렇게 여기서 요만큼 여유가 있게, 근데 내야는 그거보다 약간 좁게, 그래서 공이 하나 딱 들어갈 정도, 아예 타이트하게 디귿자 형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약간은 여유가 있게 해서 공을 폭 감싸도록 하는 이제 shaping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외야인데 이렇게 비틀어서 이렇게 각을 형태를 이렇게 사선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라인을 잡는다든지 이런 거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laughs> 부정적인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서 주워 보고 주워 들었나 그런 느낌이 납니다. 꿈인가? 꿈에서 봤나?
어쨌든 외야는 내야랑 좀 다르지만 공간은 볼집은 저는 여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야는, 내야는 여기서부터 요렇게고 외야는 중심점이 한 요 정도 되지 않나. 그래서 요렇게 오므려서 폭 감싸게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계속 마사지를 하고, 아우 근데 너무 좁네요, 좁기는. 근데 이제 학생이신지 선생님이신지 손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이걸 얼마나 늘려서 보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받으셔가지고 좁으시다 그러면은 매직 또는 윷 이런 거를 껴놓으시면 이게 정말 늘어날까 했는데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늘어납니다. 그래서 편하게 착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최대한 늘리지 않는 방향으로. 지금 고등학교면은 성인 사이즈, 손 사이즈 되겠죠? 그럼 제가 shaping 작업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늘려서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잠시 끊고 진행할게요. 자, shaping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를 중심으로 놓고 여기나 여기 이 정도를 중심으로 놓고 shaping 해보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부분을 강하게 때리지 않는 이유는 여기가 봉제, 그러니까 바느질로 여기가 들어있거든요. 여기를 이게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입수부가 너무 좁기 때문에 글러브질이 조금 부자연스러운데요. 이렇게 해서 윷을 끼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그리고 여기가 입수부가 좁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끈을 사실 풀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를 늘리면 됩니다. 여기만 좀 늘려줘도 손 들어가는 거는 크게 조금은 이제 원활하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너무 진짜 손이 너무 안 들어간다면 이제 풀지만 좀 빡빡하네 그러면은 굳이 풀 필요가 없고, 이 부분을 너무 강한 힘을 말고 지그시 여러 번 이렇게 이렇게 늘려주는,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끊어질지 모르니까 조금만 늘려주셔도 가죽은 늘어나니까요.
이렇게 해서 조금 넓혀주시고 너무 과도하게 하지 마시고요. 간혹 문의글이 옵니다. 아, 하다가 끊어졌는데 어떡할까요? 끈수리를 하셔야죠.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새끼하고 엄지 쪽에 나무를 넣어놓고 넓힌 후에 좀 더 마사지 한 후 오일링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촬영을 종료할게요. 아쉽다. 잘 가라 모리모토 외야 레가시야 안녕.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